샬롬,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방구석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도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어, 오늘은 파혼의 문제, 재혼의 문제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어, 마지막 이 결혼에 대한 문제를 다룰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 묵상하기 전에 주 안에서 기뻐해 이 찬양, 어노인팅 찬양 함께 듣고 묵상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바울은 파혼의 문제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어, 약혼한 남녀가 있는데 이 약혼한 남녀 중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파혼이 가능한가? 권장사항은 아니지만 파혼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혼이란 인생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파혼하는 정당한 이유는 단 한 가지, 신앙을 위해서 독신으로 살 경우에 파혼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 결혼하는 것이 문제가 된다면, 좀 그런 신앙적인 문제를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어, 파혼이 어, 합당하다고 합니다. 재혼의 문제는 이렇습니다. 어, 한 가지 조건인데요. 오직 주 안에서일 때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재혼하더라도 믿음 안에서, 어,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고 믿음 생활하기 좋을 경우에는 재혼하는 것이 맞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재혼보다 혼자 지내는 것이 복되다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중심은 주님을 기쁘시게입니다. 바울의 결혼관은 모든 것들이 결혼을 하거나 독신을 하거나 또 재혼을 하거나 모든 결혼관에 있어서는 그리스도에 관심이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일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흐트러짐 없이 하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혼 또는 독신이 정욕에 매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요? 고린도 교회처럼, 고린도 지방처럼 세속화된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다 시대의 흐름에 맡길 때에 우리는 시대의 흐름에 맡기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거룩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은 주 안에서 자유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바울은 약혼녀를 둔 남자들에게 어떤 지침을 줍니까? 결혼은 죄가 아니지만 결혼, 어, 할 수 있으면 하고 또 독신으로 살 수 있으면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성령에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 따라 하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남편을 여인 과부의 경우 결혼에 관해 어떻게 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선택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결혼과 재혼의 문제에 있어서 분명한 명령을 주지 않습니까? 결혼 문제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주 안에서라는 경계선을 정하고 주 안에서 자유롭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분명한 명령을 주지 않았습니다. 내게 주어진 자유와 선택을 주 안에서 누리려고 애쓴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유를 주 안에서 누리기 위해 결단해야 할 영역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우리 영역 안에서 내 유익만을 위해서 행동했던 일들이 있다면 이러한 것들을 좀 결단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선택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자유를 주 안에서만 사용하고 누릴 수 있도록 온전한 지혜를 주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삶도 흐트러짐 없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